하나님은 결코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더구나 하나님은 유대인을 통해 이방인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모든 백성을 구원하시기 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본장에서 이방인에게 전해지는 복음 전파의 신비함, 이방인과 이스라엘을 함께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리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이 더러 우둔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지혜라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우둔하게 되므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이 신비로울 뿐입니다. 바로 이방인의 충만한 숫자가 채워지기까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우둔하게 하신 것입니다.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부한 것은 이스라엘이 우둔해졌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된 것이 모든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의 역사 궤도에서 잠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근 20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온 땅에 흩어졌고 나라의 땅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세계 역사의 궤도에서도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택정하심과 작정하심은 완전하시며 정당하십니다. 때가 이르면 하나님은 자신의 주권으로 온 이스라엘을 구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시편 53편 6절에 다윗의 시편을 인용해서 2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아니한 것을 돌이키시고, 여기서 시온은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저들을 택정하심으로 바로 야곱을 부르셨고 구원자 메시아가 시온성에 오신다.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을 고치시며 구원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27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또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입니다. 바로 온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짐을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27장 9절입니다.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의 죄 없이 함을 받을 결과는 이로 말미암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을 부서진 횃돌 같게 하며 아세라와 태양상이 다시 서지 못하게 함에 있는 것이라.
이스라엘의 죄를 없이 하는 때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스라엘이 실패함으로 구원에서 아주 먼 것 같이 보이지만 그때에 이스라엘의 모든 우상의 제단이 회파되고 이스라엘이 회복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선지자들에게 전해진 복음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때입니다. 29절 20, 30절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방인들은 과거에 하나님의 구원과 멀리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를 이방인이 순종치 않은 것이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택정한 모든 사람들에 대하여 믿음의 은사를 주시고 또 부르심으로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율법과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순종치 않으므로 오히려 이방인에 대해서 구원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방인이 오히려 긍휼히 여김을 입게 되었습니다. 31절입니다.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스라엘의 불순종을 통해서 이방인이 긍휼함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이 긍휼하심을 얻음으로 이방인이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방인이 구원을 얻게 되므로 이제 이스라엘도 다시 하나님의 긍휼을 입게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32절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역설적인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순종하지 않게 가두어 두셨다라는 말씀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원래부터 하나님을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죄로 묶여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들을 가두어 두었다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심으로 사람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사람이 자유하게 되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 순종하게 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35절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아무도 주께 먼저 순종함으로 자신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순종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존재입니다. 33절 34절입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사도 바울은 이것이 하나님의 깊은 지혜요 풍성한 지식임을 말씀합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판단을 예측할 수 없다. 아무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없다. 사람이 그 길을 찾지 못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과 신비한 섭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곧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임을 말씀합니다. 36절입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만물이 주에게서 나온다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나를 위해 만물을 준비하시고 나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또한 구원주이십니다. 만물이 주로 말미암는다 이거죠. 만물도 구원의 신비를 사람에게 호소합니다. 하나님은 창세전에 나와 우리 모두를 택정하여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나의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오직 구원이 바로 하나님께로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심판주이십니다. 만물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은 마귀와 그를 따르는 자들을 영원한 불 가운데 던지시고 구원받은 사람들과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모든 여정이 하나님의 긍휼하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시며 우리 모두를 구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